이 자식!
왜 부숴?
아, 이상한 거 적었잖아.
사실을 말했습니다. 사실.
운터님 불쌍합니다.
야야야야야야야야.
어?
네?
우리 배관 컨텐츠 했잖아.
응.
그렇지.
확대해서 보는 거.
어.
그거 써서 누가 한 명 놀려 먹자.
에? 놀려 먹자고?
네?
어.
갑자기요?
그러니까 둘이 이렇게 딱 서고 배관 모르는 사람 중간에 세워놓고 끝에 있는 글씨 맞추기 하는 거야 이제.
예.
아, 벌써 가운데 있는 사람 불쌍하다.
아, 벌써 가운데 있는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는데
<laughs>
너무 불쌍하다.
벌써 불쌍하다.
해서 그냥 둘이는 그냥 겁나 정답만 맞추면 돼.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중간에 있는 사람 반응 좀 지켜봅시다. <laughs> 그럼 역시 유성이지?
좋습니다. 그럼 당연하지.
유성으로 해야지. 내가 유성으로 하자 했어.
이거 야, 이 반응 보는 건 유성이 짱이요, 이거는.
아
아, 마빠르.
파크마루.
아, 마빠르. 오늘은 마냐르.
너만 있냐?
<laughs>
야, 나도 있다.
<laughs> 자, 자리에 서봐, 자리에 서봐.
서운하네.
오늘 굉장히 간단한 컨텐츠 들고 왔습니다.
야?
네.
예, 거의 순발력 테스트고 거의 실력 싸움이야.
아하.
네.
자, 운터.
뭔데?
저 앞에 팻말 뭐라고 써져 있어?
저 앞에 팻말 뭐라고 썼냐고?
팻말에 글씨 뭐라고 써져 있어?
알랄랄라?
파크모 뭐라고 써져 있어?
알랄랄라.
유선이 뭐라고 써져 있어?
엄청 잘생김.
뭐라는 거야?
뭐야?
아니야, 맞아. 진짜 보이는데?
저 앞에 팻말에 무슨 글씨가 써졌는지 먼저 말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오케이? 아,
여기서 봐야 돼요?
정답.
거기 서서 보셔야 되고요.
오케이 오케이
정답을 외치고 답을 이야기하면 되나요?
아니야, 그냥 정답 외치면 돼.
오케이.
내가 누가 더
그냥.
오케이
빨랐는지 얘기해줄게. 자, 첫 번째.
네.
오케이 가자.
3, 2, 1, 고!
정답!
상추 덩어리.
상추 덩어리!
어? 어? 뭐라고?
상추 덩어리.
상추 덩어리!
아니, 야.
내가 정답 내가 먼저 했잖아요.
야,
근데
아니, 이게 보인다고?
아니 근데 말한 거 내가 빨랐어.
아니 정답을 해야 내가 외쳤잖아 처음에 정답이라고.
아니 아까 마플이 그냥 답만 에이.
운터가 더 빨랐습니다. 운터 정답!
아니, 이게 보이냐고. 야. 아니, 아,
Yes.
자, 다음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어? 이게.
자, 눈 크게 떠.
3, 2, 1, 고!
정답!
정답, 꽃밥 민들레?
정답! 정답!
파크모 정답!
야, 이게 어떻게 이거?
에이, 야, 이거 주작이지. 야, 이거 주작이지.
이게 어떻게 이거?
솔직히 말해. 야.
예.
야, 말이, 야, 이거 안 보여.
다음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어떻게 보이지? 안 보이는데? 저 검은색 점으로밖에 안 보이는데?
자, 3, 2, 1, 고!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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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니터 마우스! 모니터 마우스!
물토마토.
모니터 마우스!
야, 이거
저거
야, 야,
솔직히 내가
딱 보인다.
야,
빨랐다.
저거 눈에 딱 보인다.
야, 마플 어디 갔냐?
이거 솔직히 내가 빨랐다.
야, 마플 어디 있어?
이거.
일로 와봐. 야, 너.
운터 정답! 자, 득점으로 운터가 2점을 얻었고 파크모가 1점, 유성의 빵점이거든요.
아,
아니, 저기요. 죄송한데요.
다음 문제 주세요.
그 주작.
<laughs>
다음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요. 아니, 내 말 안 들리니?
아니, 잘, 아니 보이잖아.
자, 간다.
야, 이거 TV로 봐도 안 보여. <laughs> 그 죄송한데 픽셀 점 찍혀 있는 걸로밖에 안 보이거든요.
유선이 뭐라고 보여요? 운터 뭐라고 보여?
식탁.
파크모 뭐라고 보여?
식탁.
그 저기요. 죄송한데 그 주작하지 마세요. 예?
아니 진짜 미세하게
아, 보인다니까. 아,
아니, 주작이 아니고 이제
보인다니까?
에이.
뭐예요?
자,
야, 이게 어떻게 보여?
다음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3, 2, 1, 고!
이불 밖은
정답.
이거 위험해.
위험해. 이불 밖은 위험해. 이불
위험해.
아,
밖은 위험해.
위험해.
뭐야?
이불 밖은 위험해.
야!
뭐야 유성.
야.
아, 유성 뭐 하는 거야?
에이, 에이, 저건 아니지.
치트 쓰면 안 되지.
사기지 저거.
사기치네 진짜.
OP 빼버린다?
아, 미안해.
<laughs> 이번에는 유성이 치트를 썼으니까 무효로 하고.
아이고, 진짜 보이나?
아 진짜 자세히 봐봐요.
보인다니까.
자세히 이거 딱 바뀔 때.
이게
아니 바뀔 때 글자 수를 파악해 일단.
자,
아니 글자수로 어떻게 알아?
깜빡하고 보여. 잠깐 하고 보인단 말이야.
다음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3, 2, 1, GO!
자동차 바퀴, 자동차 바퀴, 자동차 바퀴.
정답, 자동차 바퀴, 자동차 바퀴, 자동차 바퀴.
아, 운터가 조금 더 빨랐어.
아, 진짜.
아 역시.
아, 운터가 조금 더 빨랐어.
아,
저기 너네 디스코드 메시지 공개 좀 하면 안 되냐?
할 수 있어요. 주작 아니라니까.
할 수 있어요?
사기꾼들이. 야, 이게 어떻게 보여? TV로 봐도 안 보인다니까 이거.
자, 마지막 문제 가도록 할게요.
보인다니까?
3, 2, 1, GO!
맞아.
유성
정답 뭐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잘생긴 유성
정답 화장실 티슈.
화장실 티슈라고 내가 먼저 말했어.
잘 안 들렸는데 어차피 파크모가 점수를 따도 운터가 1등이기 때문에
아
맞아.
그러네.
아,
유성은 빵점이네요.
아,
아니
뭐야? 아.
유성 왜 이렇게 순발력이 딸려?
야, 내가 바꿔볼게. 너네 맞춰봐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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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너네 거기서 맞춰봐라. 내가 바꾼다. 어디 사기를 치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야, 보여주자마자 바로 말해라.
이거 고인물 스킬이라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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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잠깐 여기 파란데 말고 이 옆에 쓸게.
유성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유성이 나와야 돼. 그래야 우리가 글자가 보여.
유성이 비켜줘야 글자가 보여요, 우리가.
유성 잘생김 이런 거 적지 마라.
<laughs>
구멍 이쁨.
그러면 여기서는 그러니까 운터 쪽에 가깝잖아.
너 왜 몰라 파크모?
이번에 내 쪽 가깝게 해서 보여줘봐요.
기다려봐. 여기다 할게.
저거?
자.
정영준.
정답 정영준. 아, 보인다니까?
뭐지? 야, 진짜 보여?
보인다니까?
와, 진짜 보이나봐.
보인다니까?
<laughs>
야, 아니지. 야, 아니지. 뭐야?
보이는 건 맞아.
아, 보이는 건 맞아.
야, 너네 뭐
확실히 보여.
유성이 더하면 추해질 것 같으니까 그냥 알려줄게. <laughs>
알려줘.
우유나 먹어야겠다.
아,
자, 설정 들어가 보세요.
네.
시야 범위를 30으로 맞추시고,
들어갔어. 오, 야, 이거 시야 범위를 확대하는 기능이 있었어.
그리고
네. 이건 뭐야? 아, 이거 구속이다. 아닌가?
구속 맞습니다.
맞아요. 구속.
<laughs>
우유 먹자. 와, 완전 잘 보여.
보여요? 아, 보여요?
대박.
보여요?
<laughs> 우유 먹자. 우유를 먹어야 돼.
<laughs> 아, 운터 파크모는 처음부터 저 상태였고 그냥 유성님 반응이 보고 싶었어요.
진짜 어이가. 아니, 솔직히 속고 있는 건 알고 있었거든. 근데 내가 뭔지 알아내고 싶었는데 모르겠는 거야.
<laughs> 아, 못 알아냈어. <laughs> 재밌죠? 신기하죠?
예, 아, 신기하네요. 네.
아, 네네. <laughs> 배관.
배관.
사륜안.